안녕하세요. 놀라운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토트넘 소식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팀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는 모습을 보는 토트넘 팬들의 첫 반응, 손흥민의 재계약을 제발 마무리해달라는 팬들의 간절한 요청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피에프에이에서 선정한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렸으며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이 선정한 베스트 십일 명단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최고가 인정한 최고의 범주에 이미 들어와 있는 손흥민 선수는 케인과 함께 부정할 수 없는 토트넘의 레전드 반열에 들만한데요. 하지만 정작 손흥민 선수의 소속팀은 지금 콩가루처럼 흩어져 버리게 생겼습니다. 이 상황에서 가장 걱정되는 것은 손흥민 선수의 잔류 여부에 대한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왜 이번 시즌 절대로 잔류해선 안 되는 상황인지 외신이 전해주는 토트넘의 현 분위기부터 바로 들어가 보시죠. 토트넘의 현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뭐 그야말로 폭파 직전에 있는 상황인데요. 국가대표팀 소집 기간이라 선수들이 월드컵 예선 그리고 뭐 유럽 선수들의 경우 일 년 미뤄진 유로 이공이공 대회를 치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가시적인 문제가 터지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토트넘 클럽 안에서는 이미 상당히 소란스러운 상황이며 이는 여전히 공석인 감독 자리가 이 토트넘의 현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풋볼 런던에서는 최근의 기사에서 토트넘의 새 감독에 대한 최신 소식이라며 토트넘의 헤드코치 선임을 향한 노력이 굴곡을 만나며 여태 공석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토트넘의 팬들이 이번 시즌의 말미에 드디어 드라마가 끝났겠다 생각했겠지만 비시즌인 현재 더 많은 드라마가 펼쳐진다며 팬들이 벙쪄 있다고 표현했는데요. 토트넘의 디렉터 역할을 맡고 있었던 스티브 히친이란 인물은 토트넘 내에서 상당히 지지받고 있는 인물 중 하나이며 무리뉴 경질 이후 다음 코치를 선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던 디렉터입니다. 이번에 포체티노를 복귀시키려는 노력을 한 사람이기도 한데 이 히친은 토트넘이 요구하는 감독들의 조건을 다 맞추면서 현재의 재정적인 상황까지 맞는 감독을 찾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며 불가능한 작업이다 라고 표현했다고 풋볼 런던이 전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은 좋은 감독을 물색하는 과정에 콘테 감독과 친분이 있는 스포팅 디렉터인 파라티치를 영입하려고 했는데 이 과정에서 기존의 디렉터 역을 맡던 히친이 상당히 이에 대해서 불쾌했다고 전해지는 상황입니다. 물론 파라티치 역시 콘테를 데려오는데 실패하게 되었으며 가장 큰 이유는 토트넘의 제한적인 경제적 상황 그리고 유스 중심적으로 리빌딩을 하려는 토트넘의 속보이는 요구였습니다. 돈 쓰기 싫단 말이죠. 콘테는 즉시 우승을 원했으며 이에 준하는 전력을 갖추길 원했고 토트넘은 현재 가진 게 전부라면서 손흥민과 케인을 데리고 있으면서 새로운 전력을 보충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콘테 측 진영에서는 토트넘과의 대화가 얼마나 빨리 끝나버렸는지에 대해서 경이롭다는 반응을 보였으며 콘테 역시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토트넘만 콘테에게 등을 돌린 것은 아니며 안첼로티 감독을 선임한 레알 역시 콘테의 높은 연봉 요구에 반색하며 현실적이지 않은 요구라고 판단했습니다. 게다가 인터밀란의 구단주 역시 재정적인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했는데 콘테와 지난 이 년 동안 함께하면서 결국 리그 우승을 만들어낸 것은 좋았지만 저번 여름 강력한 재정적인 문제가 닥치면서 결국 이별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콘테 감독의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클럽이 많지 않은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콘테 상황에 대해 외신이 의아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지점은 토트넘과 콘테 모두 서로의 입장이 꽤 명확하다고 생각했을 텐데 애초에 왜 협상을 시작을 했는지조차 의문스럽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콘테에 대한 관심을 이미 접은 상황이며 포체티노 감독 역시 파리에 남을 것이 분명한 상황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현재 토트넘과 협력하고 있는 파라티치가 디렉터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게 될 경우 다음 감독이 누가 될지에 대해서 더 명확한 윤곽이 잡히게 될 것이라며 풋볼 런던에서는 앞으로 토트넘의 감독을 향한 물색이 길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토트넘은 이천십사 년에 반할 감독을 데려오려다가 실패하면서 포체티노를 데려왔기 때문에 이 현재 감독의 부재가 꼭 나쁘다고는 볼 수 없다고 평가하긴 했지만 토트넘의 팬들은 상당히 실망한 상황이며 시간을 끌수록 토트넘은 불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역시 토트넘 측 출입 기자가 써서인지 이 기사의 말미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얼마나 재정적으로 어렵건 간에 토트넘의 감독직은 거의 모든 감독들이 매력적으로 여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일 수 없다. 과연 풋볼 런던의 해당 기사를 게재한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의 바람처럼 토트넘의 다음 감독 선임이 잘 마무리될 수 있을까요? 최근 손흥민이 국가대표팀에 합류하고 했던 인터뷰가 토트넘 팬들에게 화제가 되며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을 상당히 극찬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 토트넘 팬은 손흥민이 인터뷰에서 토트넘과의 재계약을 묻는 질문에 현재는 이러한 부분을 얘기할 게 아니라고 이야기했다면서 케인이 이적하는지 걱정하는 것보단 토트넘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이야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오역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직접적으로 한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케인이 이적했나? 아직 정해진 게 없다. 모두 마찬가지일 것이다. 지금은 대표팀에 집중하고 싶다. 케인도 유로를 준비하느라 바쁠 것. 결국 케인도 손흥민도 이적에 관한 한 대표팀 경기 후에 생각해보겠다며 결정을 보류했다는 이야기에 가까우며 그것이 토트넘 팬들이 처한 현실입니다. 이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가 전한 토트넘의 현재 상황이 사실이라면 토트넘은 다음 시즌 큰 돈을 쓸 생각이 없고 대규모 개혁을 이룰 수도 없으며 감독에 큰 투자를 할 수도 없고 그나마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스나 성장하는 선수들에 집중하는 시즌을 보내게 될 것이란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걱정되는 것은 손흥민이 최근 보여주고 있는 이 축구에 대한 마음인데, 케인의 경우에는 인터뷰에서 자신이 트로피를 들고 싶은 욕심을 밝히면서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고 가능성을 열어놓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조금 다른 맥락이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대표팀에 복귀한 후 자신은 골을 넣는 것보다도 다른 팀원들을 살려주고 싶다며 자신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자청하고 조연의 역할도 감당하겠다는 상당히 겸손하고도 섬기는 자세를 보여주었는데, 아 이게 반갑지만은 않은 게 토트넘이라는 소속팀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유스나 성장하는 팀원들을 도우려는 의지를 상당히 많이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이 대표팀에서 손흥민 선수가 보인 활약 중 훌륭한 터치로 이 투르크 선수 두 명을 벗겨내고 측면으로 들어가는 윙백에 패스를 한 뒤 이 황의조 선수의 엄청난 마무리로 기록한 골 장면이 토트넘 팬들에게도 공유되었는데, 한 토트넘 팬은 손흥민과 레길론, 케인이 만들어내는 장면 같다면서 유일한 차이점이 있다면 한국 국가대표는 제대로 된 윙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laughs> 사실상 이번 시즌 기대보다 실망적인 활약을 보여준 레길론에 대한 비판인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도 하반기에 받쳐주는 역할을 주로 감당하며 팀원들을 살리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자주 보이기도 했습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는 이러한 어수선한 토트넘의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 손흥민 선수의 이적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소식은 없는 가운데 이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남는다면 팀의 확실한 구심점으로 주목받는 이유, 이 케인과는 달리 안정적으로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소화하고 견뎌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것은 만약 손흥민 측에서 이적을 이야기하게 된다면 그것은 정말 제대로 칼을 빼들었다는 신호와 다름이 없을 텐데요. 물론 손흥민 선수 토트넘에 남아서 위기에 빠진 팀의 리더십을 발휘하고 리빌딩의 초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역시 손흥민 선수를 응원한 입장에서는 더 행복하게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팀으로 가길 바라게 되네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선택, 어떤 결론이든 응원하는 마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발빠른 소식 전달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논란 전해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